좋아. 여기 너의 채널에 딱 어울리게 토요타 Land Cruiser Prado 이천이십육에 관한 최신 정보와 업데이트를 바탕으로 약 육백 단어 분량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스크립트를 준비해봤어. 한국어로만 구성했고 별도의 제목이나 진행자 지시 문구는 넣지 않았어. 검지손가락 아래로. 토요타가 다시 한번 오프로드 SUV 시장에 강렬한 충격을 주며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랜드크루저 프라도는 더욱 진화된 디자인, 최신 기술, 그리고 강력한 성능을 기반으로 새로운 모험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특히 전 세계적으로 많은 팬층을 가진 프라도 라인업이기 때문에 이번 모델에 대한 기대는 역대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차량은 클래식한 랜드크루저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더욱 현대적인 터치를 통해 강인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프라도의 외관 디자인은 각진 라인을 강조하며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면부의 굵직한 그릴과 엘이디 라이트는 오프로드에서의 시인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도심에서도 독보적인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측면 디자인 역시 견고하게 다듬어져 강한 실루엣을 유지하며 휠 아치와 고급스러운 알로이 휠이 조화를 이룹니다. 후면부에서는 더욱 단단한 느낌을 주는 테일램프 구성이 특징이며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아낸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편안함과 기술력이 절묘하게 결합된 공간으로 변신했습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었고 대형 터치스크린과 직관적인 유아이를 통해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켰습니다. 고급 소재를 곳곳에 적용하여 조용하고 품격 있는 실내 분위기를 자랑하며 넓어진 헤드룸과 레그룸 덕분에 모든 좌석이 편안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프라도의 강점인 다양한 시트 레이아웃으로 가족 여행이나 장거리 이동에서도 최고의 활용성을 제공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토요타의 오랜 전통이 그대로 이어집니다. 새롭게 개선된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 라인업이 도입되며 더 뛰어난 연비와 강한 주행 성능을 실현했습니다. 오프로드 명가답게 사륜구동 시스템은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어떤 지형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최신 전자식 주행 보조 기능들이 탑재되며 초보자도 자신감 있게 오프로드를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견인 능력 역시 이전 모델보다 향상되어 레저 활동에도 완벽히 대응합니다. 안전 기술도 대대적으로 강화되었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최신 버전이 기본 적용되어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주행 전반을 보조합니다. 최근 차량 시장에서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는 충돌 보호 구조 역시 개선되어 가족을 태우고 다니는 에스유브이로서 신뢰도가 더 높아졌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단순한 부분 개선이 아니라 프라도의 미래를 다시 쓰기 위한 토요타의 큰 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오프로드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도심에서의 편안함과 효율성까지 갖춘 진정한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로 거듭난 모델입니다.
전통과 혁신이 공존하는 Land Cruiser Prado 이천이십육은 새로운 세대의 모험가들에게 확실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출시 국가와 가격, 세부 사양에 대한 정보들이 더 공개될 예정인데 현재 드러난 것만으로도 기대를 충분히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랜드크루저 프라도는 언제나 강한 신뢰와 감성적인 매력을 가진 차량이었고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그 명성을 또 한 번 증명해 줄 것입니다. 토요타가 준비한 새로운 모험의 파트너 랜드크루저 프라도 이천이십육을 기대해도 좋습니다. 새로운 도로, 새로운 환경, 그리고 새로운 도전 속에서 이 차량은 최고의 경험을 선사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원하면 썸네일 문구, SEO 태그, 영상 설명문도 같이 맞춰서 만들어줄게. 필요하면 말만 해줘. 자동차불.